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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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, 바리. 좋아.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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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좋아, 좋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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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, 바리. 좋아, 좋아. 한 마리 나옵니다. 오케이, 바리, 오케이, 바리. 어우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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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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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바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짧은 데서 나오네요. 짧은 데서 나옵니다. 한 마리 나옵니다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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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일찍 나옵니다. 오늘은 한 마리, 아유, 일찍 나옵니다. 여러분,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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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한 마리 나옵니다. 드디어 초저녁에 일찍 한 마리 나옵니다. 오랜만에 6일째 6일 꽁치다가 한 마리 나옵니다. 지금 짧은 데입니다. 28대 28대입니다. 28대. 씨알은 31 정도 되겠습니다. 아이고, 고기 이쁩니다. 색깔도 좋고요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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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유, 얼마나 성질을 내는지, 응? 얼마나 성질을 내는지. 에?
자, 줄이 보십시오. 잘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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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좋아, 좋습니다. 수심이 낮아서 그런지 끌고 갑니다. 이나 좋습니다. 아, 이거는 32 정도 되겠는데요. 씨알이 아주 좋은데요. 야, 이거 안으로 많이 박혔네요. 자, 잠시만. 30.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커 보입니다. 아까 거보다 조금 더 큽니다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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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까 거보다 조금 더 큽니다. 여러분 보십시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좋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대박입니다. 초저녁에 대박입니다. 32 정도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휴, 아유, 얘야 왜 이러니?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좀 네가 오늘 힘을 뭐 초보다 중급이다 고급이다 이게 나뉜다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저는 모든 낚시꾼들이 다 프로고 다 그냥 똑같이 하기 때문에, 그런 마음, 붕어를 기다리는 마음은 다 똑같기 때문에 뭐 거기에 뭐 노하우가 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조력이 좀 있어서 경험이 많다 뿐이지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. 그래서 뭐 초보분들 뭐 내는 낚시한 지 얼마 안 돼서 너무 실력이 부족하나 고기가 안 되네 이런 생각 가지지 마시고 하시는 대로 계속 하시되 여러 사람들의 그 영상도 보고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의 말도 한번 들어보고 굳이 자기 고집대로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남 얘기도 한번 경청했다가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채비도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자기만의 그 느낌을 꼭 찾으셔서 하면 다 프로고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힘내십시오. 입문자 분들도 힘내시고 고기가 안 된다고 실망을 하시는 분들도 힘내십시오. 노력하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. 다 됩니다.
예, 오늘 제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 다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 우리 어릴 적에 너는 내게 말했지. 큰 두 눈에 눈물 고여 난 어두운 밤이 무서워. 나의 인형도 울고 있어. 난 누군가 필요해. 나는 잠에서 깨어 졸린 눈을 비비며 너의 손을 꼭 잡고서 내가 너의 기사가 되어 내가 항상 지켜줄 거야. 큰 소리로 말했지. 이제는 너는 아름다운 여인, 이렇게 내 마음을 아프게 해. 언제나 그 말은 하지 못했지. 오래전부터 사랑해왔다고. 모든 노래는 1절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